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잘 보이고 싶은 여자분이 계셔서 노래를 좀 대신 불러달라는 의뢰를 받았어요. 너무 간절하게 장문으로 보내셔가지고 제가 이거 거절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뭐 유튜브 채널도 하고 계신 것 같아서 제가 채널 한번 봤거든요.
아, 부끄러운데요? <laughs> 아, 제가 그 유튜브 홍보 때문에 나온 건 아니고요. 순전 이제 여자친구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하비님의 도움을 빌리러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가 사귄 지 또 얼마 안 돼서 잘 좀 도와주세요.
그럼요.
아, 진짜 부탁드립니다.
아, 저만 믿으세요. 제가 아주 백년 회로까지 제가 갈 수 있도록.
아, 축가도 불러주시는 건가요?
어, 그때 결혼까지 하시면 제가 불러드릴게요.
아, 진짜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진짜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만 믿으세요.
아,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오늘 오랜만에 제가 선욱 씨랑 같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
오늘 의뢰해주신 분 그 유튜브를 하는 걸 알게 돼가지고 제 채널에 들어가 보니까 <laughs> 선욱 씨가 나오더라고요.
네.
아, 두 분이 지인분이구나 해가지고 오늘 재밌는 아이디어가 떠올라가지고 선욱 씨를 부르게 됐어요.
어, 그걸 보고 연락을 한 것 같아요. 의뢰를 한 것 같아요.
아, 저희 둘이 찍은 거 보고요?
네, 저희들이 찍은 걸 보고. 아, 저...
아, 전 아는 사이라고 말을 안 해가지고.
아 진짜요? <laughs> 아, 나한테 의뢰를 하지 왜?
네. 네, 아, 제가 재밌는 아이디어가 생각나가지고 오늘 선욱 씨를 불렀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재밌게 한번. <laughs> 이거 알아?
이거 이별 노래잖아.
근데 노래는 좋잖아. <laughs> 아, 그런 거 아니야.
이별을 말하고 넌 괜찮은 거니? 여전히 내 하루는 온통 네 생각에 뜬 눈으로 밤을 지새고 난 두려워. 시간이 쌓여갈수록 내가 잊혀질까봐. 우리 시간마저 모두 무너질까봐 나도 모르게 너무 보고 싶어서 네 집 앞을 찾아가. 너도 나만큼은 아닐지라도 보고 싶었다고
말해줘. 지금 난 너의 집 앞에 있어. 우리의 시간을 되돌려줘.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날 안아줘. 끝이라는 게 난 너무나 두려워서 다가가지도 못하고 한참 서성이다 말도 못하고 다시 돌아가는 나.
하루가 가고 또 하루가 지나도 갈수록 커져만 가. 맘에 없는 거짓말이라도 날 사랑한다고
말해줘. 지금 난 너의 집 앞에 있어. 우리의 시간을 되돌려줘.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날 안아줘. 끝이라는 게 난 너무나 두려워서 다가가지도 못하고 한참 서성이면 우리 한 번은 단 한 번쯤은 마주치지 않을까.
잠깐만 잠깐만, 나 나갔다 올게. 잠깐만.
너무 잘 부르는 거 아닌겨? 억수로 잘하네.
형 여기서 왜 나와 진짜.
아니 하비님 성대결절 오셔가지고 내가 대체한 거지 저.
아니 무슨 성대결절이야.
아니 나도 네 이벤트 준비하려고 형 고생했는데 왜 그러냐.
뭐야 이게 뭐 소세지야.
아니 너 분위기 좋더만.
형 내 사이코.
아니 분위기 좋지 않았어요 아까?
뭐야? 아 진짜 뭐예요? 아니 나 지금 여자친구랑 뭐 백년해로니 뭐니 지금.
아니 뭐 화났어?
어? 아니 지금
아니 천둥 호랑이 창법으로 그냥 아주 그냥.
지금 천둥 벼락을 맞게 생겼어 내가 지금.
아니 하비님이 성대결절 오셔가지고 나한테 의뢰를 하신 거야. 하비님도 지금 쉬셔야지. 언제 계속 마이크 계속 어떻게 해.
진짜 나, 나 진짜 진짜 개망신 당했어 나 진짜 형 때문에.
어. 아 좋아하던데? 아니 좋아하던데?
뭐야 이게. 그리고 안경 왜 천둥 이게
아니 천둥 호랑이 창법 권인하 선생님 몰라?
천둥 호랑이야 돼지야 이게.
어, 형 퇴근해야 돼 이제.
아유 뭘 진짜야. 아니 뭐야 이게 진짜 형 때문에.
하얗게 빛이 나던 어린 날의 미소처럼 솔직할 순 없는 걸까?